너구리 열 마리 물고 가세요. 안녕하세요아미입니다. 오늘은 너구리 라면을 갖고 왔습니다. 촬영용으로 한 번도 먹은 적 없는 것 같아서 일단 너구리 간단하게 열 마리만 데리고 왔고요. 세팅하는데 좀 걸려가지고 국물이 자작하게 없어 보이죠. 어쨌거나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너구리 맛있어요. 아 맞다, 이거는 매운 너구리예요. 얼큰한 거. 국물이 쪼그라들어서 국물이 사라지고 있어요. 너구리는 김밥이랑 먹어야 맛있는데.
오랜만에 새로운 라면 먹으니까 또 색다르게 맛있네. 음. 아, 맛있어. 난 이 다시마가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.
체다치즈 넣어볼게요. 음, 아우, 억수로 부드럽네. 아우.
라스트! 네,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너구리를 먹어보았습니다. 아, 역시 추억의 너구리는 너무 맛있네요. 변함없는 이 맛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다들 좋은 밤 군밤 되세요. 뿅!
It's delicious.
바이. 바이. 바이.